언론 개혁을 지난 정권에서 안 한 건지 못 한 건지 진짜, 야, 이게 정말 이 가슴을 진짜 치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국민한테 이 정치 기사가 왜 필요하며 이 정치인을 소개하는 이유는 이겁니다라고 뚜렷하게 설명할 수 없는 기사들만 잔뜩 난무하다 보면 결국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거고, 어떤 인물은 우상화시킬 수 있고 어떤 인물은 괜찮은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죽여서 파묻을 수 있고, 이런 어떤 비상식적인 일들이 정치와 언론 사이에서 벌어지는 거죠.
네. 네. 지금 제가 이제 그 이미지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릴 텐데, 검찰에 대한 그 사진입니다.
예.
이거는 <clears throat> 우리 하승수 변호사님께 제가 직접 받아가지고 지난번 그 영수증 있잖아요.
예.
특활비 영수증 관련한 건데, 보시면은 다 저게 100만 원 단위로 혹은 뭐 150, 50 이게 저렇게 집행 내역 확인서라고 저게 띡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그림요. <laughs> 저 수령증에서 아무것도 없어요.
수령증 뭐 아무것도 없네. 아, X만 적혀 있군요.
네, X만 딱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것도 제가 볼 때는 그냥 뭘 맞추려고 그런 게 아닌가 싶고, 그 다음 영수증이 정말 유명한 영수증입니다. 휘발된 영수증.
날아간 영수증.
예.
예.
식별 부과 영수증. 예.
아니 근데 왜 수많은 정부 기관의 영수증은 다 제대로 찍혀 나오는데 <laughs> 검찰 특수활동비 영수증만 저렇게 휘발돼 날아가냐 말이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정부 기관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이렇게 해놓고 저렇게 무슨 뭐 휘발되어서 잘 안 휘발되었다고 한 게 이게 한동훈이가 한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류의 인간들이, 그런 세력들이 무슨 여당 비대위원장을 하고 검찰 뭐야 그 법무부 장관에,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얼마나 대한민국이 이 검찰, 뭐 여러분들 서울에 보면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독재 정권을 군사 독재를 거쳐서 지금은 검찰 독재 시간으로, 검찰 독재 시리즈로 가고 있고, 뭐 대통령이 검찰 출신이더니 검찰총장 하더니 이제 여당 대표도 검찰 출신, 뭐 방통위원장, 중요한 것들은 다 검찰들만 세우고, 검찰이 아니면은 도대체 대한민국은 해먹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려서.
예. 사실 정부조직법 32조에 보면은 법무부 장관은 어떤 일을 하게 돼 있냐 하면, 첫째, 검찰을 지휘해서 검찰을 바로 잡아가는 문제, 그 다음에 행형, 이제 교도소라든가 뭐 구치소 같은 문제, 그 다음에 인권 문제, 국민의 인권, 그러니까 법치주의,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언론의 자유도 여기 물론 들어가죠, 인권 속에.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출입국 관리, 외국인 노동자 문제, 뭐 이런 것들을 법무부 장관이 관장하게 돼 있는데, 이 사무를 관장한 것 중에 그러면 장관으로서의 성적표를 내놔봐라 그러면 없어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없어요.
예.
네.
검찰이 완전히 정치화되어서 이 검찰을 이렇게 놔둘 겁니까? 라고 국민들의 원성이 자자한데 거기에 대해서도 자기가 변명만 하고 옹호만 해줬지 그걸 바로잡지 못했죠.
네. 그리고 이번 정권에서 새로 또 한 게 있잖아요. 인사검증위원회를 없애고 자기들이 한 거잖아요.
자기가 했죠.
근데 도대체 예.
그런데 계속 실패만 했고.
그러니까 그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법무부로 보낸 거는 김건희가 그냥 프리패스로, 김건희가 추천하는 사람 프리패스로 가게 하려고 그런 거다. 그런 얘기까지 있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검찰이 정치적 중립을 못 지키고 인사검증에 계속 실패하면은 법무부 장관은 감찰권을 동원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각 기관마다 다 감사를 내보내가지고 왜 일이 이렇게 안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감독을 하고 보고서를 만들어가지고 대통령한테 올려가지고 혁신안을 내놓든지 뭐 그런 거 할 생각도 안 했겠지만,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하나, 한동훈 장관은 법무부 장관 수행 중에 가장 열심히 한 일이 야당을 공격하고 야당 대표를 구속 수사하려고 몸부림쳤던 거예요.
그렇죠. 예. 이재명 대표 뭐 그 깐족거리면서 비아냥이나 거리고.
예. 예. 그러니까 야당 대표를 잡아넣으려고 애썼던 장관을 정치적으로 너무 몰입해서 그러지 말라고 했어야 되는데 아예 여당에 아예 대표를 시켜버린다? 갑자기?
네.
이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이 정도 수준밖에 안 왔는가 하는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거기다가 지금 보여주신 대로 검찰 특수활동비는 휘발돼서 안 보여요.
네.
어떤 거는 날짜가 안 적혀 있고 어떤 거는 어느 식당에서 먹었는지 안 적혀 있고 이런 것만 잔뜩 검찰 특수활동비 기록이라고 내놓고 법무부 장관은 이런 걸 내놓으면 말이 되냐고 야단쳐야 될 사람인데 자기가 오히려 쉴드를 치고 그랬단 말이죠.
네.
거기다가 각종 해외 출장과 관련돼서 도대체 뭐 했냐 그러면 답도 잘 안 하고 핸드폰 열어달라 그러면 열어주지도 않고
네. 핸드폰, 네.
결국 법무부 장관의 한 일들을 생각해 보면 법무부 장관으로서 지금 당장 책임질 일이 산더미 같고 징계를 받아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야, 당 대표로 그냥 한 서너 단계를 건너뛰어 올라가서 공천권까지 행사를 한다?
네.
이게 과연 올바른 일이냐라고 하는 것인데, 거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겨레는 한겨레대로 조선은 조선대로 다 다른 각도에서 접근해 들어가면서 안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사실 저게 제대로 안 나옵니다만 검찰 특수활동비 수사비 보면 명절 떡값 들어가 있죠. 연말에 한꺼번에 갑자기 몰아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퇴임 전에 또 어떤 사람 몰아쓰고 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다음에 수사부서에서 특수활동으로 쓰는 건데 비수사부서에서 또 쓴 것도 있고 정기적으로 나눠먹은 것 같은 흔적도 있고 공기청정기 렌탈비도 여기서 나가고 휴대폰 요금, 기념사진 찍은 뭐 비용 이런 게 줄줄이 나오고 있는데도 전국적으로.
그냥 쌈짓돈이에요, 쌈짓돈. 아유, 좋겠다, 좋겠어, 진짜.
예.
예. 아이고.
아무튼 어려운 얘기입니다.
예.
아이고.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한 세력들, 그러니까 그 불의한 세력들이 정리가 되려면 값을 치러야 되나 봅니다. 그 독재 정권이 없어지기 위해서 국민들이 값을 치렀고, 또 검사 정권, 이 검사들의 이 선출되지 않은 권력들이 자기들이 자기들의 세상을 사는, 자기들만 자기들의 세상을 사는 그러니까 자기들, 그러니까 카르텔이 정말 그거잖아요.
예.
자기들이 카르텔이고, 그러니까 나 빼고 카르텔이면 다 나쁜 놈들인 거고.
그렇죠. 예. 예를 들면 청소년 활동비가 완전히 깎였더라고요. 청소년 교육 활동비가. 왜 그 청소년 카르텔이 형성되면 안 되니까. 다 지식인들은 지식인 카르텔이 있고, 과학 연구하는 사람들은 과학자 카르텔이 있고, 노동자는 노동자 카르텔이 있고, 다 카르텔이라는 거죠.
아, 참. 예.
검사 빼고는 다 카르텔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빠진 카르텔은 안 되는 거지.
그렇죠.
허용을 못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값을 치르고 있는 게 아닌가. 만일 정권이 바뀌든, 정권이 바뀌겠죠. 당연히 바뀌어야 되는 것이고. 그러고 나면 검찰은 지금의 이 모습을 유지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사실 검찰 내부에서 그 걱정을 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면 국가가 신뢰를 안 하고 국민이 신뢰를 안 하는 검찰이면 검찰의 역할은 뭘까?
그러니까요. 네.
수사는 못 합니다, 이제.
기소만 하든지 미국처럼.
예, 기소만 하는 기소청으로 이제 내려갈 수밖에, 검찰청이 아니라 기소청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당장은 모두가 검사의 간부 검사들이 다 정치로 나가고 장관으로 나가고 뭐 신나가 보이지만 이게 도대체 몇 년이나 갈 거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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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 이후에 우리에게 닥쳐오는 건 뭐냐라고 하는 점에서 검사들도 걱정은 많죠. 근데 뭐 나만 아니면 돼.
그렇죠.
뭐 내가 지금
그래, 한국 교회하고 비슷하다니까요. 목사들이 미래에 대한 거 생각 없어. 나는 잘 먹고 살아.
네, 나만 아니면 돼.
예, 나만 아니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참, 에휴.
그렇게 된 거죠. 그리고 어차피 뭐 지금 검사들 간부라면 뭐 나만 아니면 되고, 검사가 내가 끝나더라도 뭐 로펌에 가든 재벌 기업으로 가서 뭐 어디 가서 고문 변호사를 하든 뭐 길은 쫙 열려 있으니까 걱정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예.